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완도사입니다. 바지락살이 굉장히 맛있고요. 그 다음에 참소라 지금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 다음 통영 멍게는 양식이고요. 자연산 가리비는 흑산도고입니다. 지금 전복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굉장히 저렴하고요. 무안 뻘락지 집인 거 아시죠? 세발부터 대낙지까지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는 정말 부드러운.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 마지막 조기배가 들어왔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백 미 사이즈의 참조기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한 상자에 백 마리가 들어가 있고요. 이제 오늘 배가 마지막이라고 했으니까 이제 어, 팔월달 돼야 조기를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생물 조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 저희가 이렇게 경매받은 물건을 저희가 일요일날 발송을 해드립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한 상자에 지금 백육십 마리가 들어가 있는 백육십 미 참조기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가장 중간 사이즈고요. 어, 필요하신 분들은 생물 참조기 지금 마지막으로 드실 수 있고요. 이제 팔월에 만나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주문 주세요. 저희가 한정 수량만 받고요. 주문을 마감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 주세요.